자, 챌린저 부스인데요. 여러분들 앞으로 보이시는 이 모델은 campervan 모델은 아닙니다. Class B 아니에요. 기반은 그 피아트 두카토 베이스인데 별도의 캐빈을 만들어서 캡샤시에 결합한 그런 모델이에요. 근데 이제 이거를 잘 볼 수 있게끔 투명창으로 내부 구조를 해놨어요. 이렇게 양산형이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일단은 전시해 놓은 모델인데 구조는 간단해요. 앞쪽은 뭐 swivel로 시트는 돌려져 있는 상태고, 뒤쪽은 3명이 앉을 수 있는 벤치형 시트, 맞은편은 2명이 앉을 수 있는 벤치형 시트예요. 그리고 그 위로는 전동 드랍 베드가 있어요. 위아래로 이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할 수 있고, 지금 뒤쪽에 있는 이제 옷장을 살짝 보여주는 건가 보네요. Smart dressing room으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 보니까. 근데 저 스마트 드레싱이란 게 뭘 얘기하는지 모르겠어요. 옷을 뭐 클리닝 해주는 그런 기능이 있는 건지, 아니면 뭐 안쪽에 어떠한 특별한 기능이 있는 건지 그건 자세히는 좀 모르겠습니다. 일단 smart dressing room으로 되어 있고, 지금 보시면 전동 드랍 베드가 쭉 내려오네요. 스마트 라운지라고 명칭을 줬네요. 보니까 스마트 라운지를 이쪽 운전석 뒤로 마련해 놨고, 이제 그 다음에 가운데 영역은 바리오 해서 화장실하고 샤워 부스가 가운데 있네요. 그래서 마네킹을 세워놨네요, 저런 형태로. 하여튼 내부를 이렇게 투명하게 해서 완전히 새롭게 출시한 모델을 홍보하는 것도 상당히 색다르네요. 이게 실질적으로 지금 양산이 됐는지 안 됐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비슷한 모델이 하나 뒤쪽에 있긴 한데 이거를 토대로 한 양산형인지는 확실히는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얘는 지금 X250이라고 하는 챌린저에서 나오는 그러한 쇼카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새롭게 나오면 하여튼 관심은 끌겠네요. 앞쪽에 쇼카를 전시해 놨잖아요. 저걸 그대로 해서 양산형 모델이 있습니다. X250이라고 하는 양산형 모델이 지금 되어 있는데, 자, 모델명은 X250 오픈 에디션으로 명명이 되어져 있네요. 그리고 기본 가격은 77,000유로부터 시작해서요. 네, 옵션하고 세금 포함하면 91,000유로가 되는 그런 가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너비는 2.1m가 됩니다. 길이는 6.36m가 되고요. 자, 양산형 모델 X250 모델인데 이쪽 뒤쪽 보시면요, 이게 어떤 컨셉이냐면 아까는 유리창으로 되어 있었잖아요. 그래서 설명 못 드려드렸어요. 근데 서비스 도어가 있는 걸 보니까 제가 이해가 돼요. 이거를 내리게 되면 여기 전체적인 공간을 옷장으로 활용할 수가 있는데, 올리면은 이쪽 공간을 또 레저용 도구, 자전거랄지 오토바이도 넣을 수가 있어요. 물론 힘은 좀 들긴 하겠네요. 그래서 스마트하게 이쪽 공간을 옷장으로 사용할 수 있고, 레저 도구를 보관할 수 있는 그러한 스토리지로 사용할 수 있다라고 하는 컨셉이 묻어 있네요. 자, 안쪽 같은 경우에는 저 위쪽에 전동 드랍 베드예요. 쟤를 쭉 내릴 수 있게끔 되어 있고, 네, 3명이 앉을 수 있는 시트, 그리고 이 맞은편으로는 2명이 앉을 수 있는 시트가 되어 있어요. 이쪽 공간 쭉 하면 5명에서 6명 이제 앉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바로 보이는 곳이 화장실 공간이에요. 화장실 공간 제법 크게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변기는 이제 꺼내서 쓸 수 있는 회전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맞은편으로는 이렇게 주방이 되어 있어요.
주방도 제법 크게 사용할 수 있을 정도의 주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은 말씀드린 것처럼 많은 사람 앉아서 쓸 수 있는 거실 공간으로 잘 꾸며져 있네요.